어떤 점에 가장 신경 쓰면서 연기를 했나요?
동공 확장.
동공확장.
매력적인 무쌍꺼풀 미모로 최근 스크린을 장악할 라이징 스타들이 있다.
제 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한번 이렇게 내어보자, 꺼내보자, 부끄러워하지 말고.
때론 온몸으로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내고
달짜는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T예요.
때론 현실과 가까운 이질감 없는 캐릭터로 내적 친밀감을 불러일으키는 이솜, 전여빈, 이주영 씨의 활약을 K-라이징 배우 연구소에서 만나봅니다. 올 추석 연휴를 겨냥해 같은 날 개봉한 세 편의 영화 가운데 가장 먼저 승기를 잡은 영화가 있죠. 바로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인데요.
어찌할까요, 박사님?
망주석에 깃든 망령을 퇴마해야지.
사람의 마음을 꿰뚫는 통찰력으로 가짜 퇴마를 하며 살아가던 천박사에게 귀신을 보는 능력을 지닌 유경이 찾아와 거절하기 힘든 제안을 하고
건당 1,000만 원이어서 천박사라고 들었어요.
고객님! 바로 가시죠.
그녀의 집을 찾았다가
뭐야 너.
그곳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사건을 쫓는 이야기를 그렸죠. 특히 이 영화에서 귀신을 보는 의뢰인 유경을 연기하는 이솜 씨는
하늘천 TV라는 채널을 우연히 보게 돼요.
예?
거기서 천 박사님과 이제 인배 씨가 액션과 말발로 악귀를 물리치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퇴마를 하는 모습,
구하기 위해서 의뢰를 하게 됩니다.
남다른 능력을 지닌 만큼 그게 새로운 전환점을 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저기요. 감독님이 보라는 곳을 정확히 <laughs>
잘 봐고 그거 힘들어요. 정확히 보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예.
그리고 카메라가 다가올 때 이제 동공 확장을 해야 해서
지금 우리도 귀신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잠시 누가 들어오셨나요?
사람들의 몸을 옮겨 다니며 빙의하는 악귀 범천 역의 허준호 씨와도 맞붙어도 결코 밀리지 않는 연기를 보여줬죠.
사람들이 저한테 기대하는 카리스마가 나올까? 소미 때문에 이겨냈어요. 소미야 고마워. 촬영을 소미랑 많이 했거든요. 아무 소리 안 하고 소미가 하더라고요.
선배님을 처음 뵀을 때 이 CG 분장을 하고 계셨었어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혼잣말로 모니터를 보고 와 무섭다 했는데 선배님이, 저는 컬러 렌즈를 끼고 있었거든요. 야, 네 눈이 더 무섭다 <laughs> 라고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2008년 모델로 데뷔해
이솜 씨 폼 미쳤다. 오!
이제는 모델보다 배우의 방점을 찍는 열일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영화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특히 천박사 <laughs> 너무 <laughs> 재밌게 나왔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